남자 성인 4부 자유형 50m.
스타트는 거의 비슷했고요. 위쪽에 7번 레인의 선수가 빠르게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네.
박수환이고요.
그리고 3번 레인도 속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3번 레인과 7번 레인의 선두 싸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윤대성과 한희준 선수네요. 남자 성인 4부 자유형 50m의 첫 번째 조 경기. 자, 3번 레인이냐 7번 레인이냐.
라스트 5m 지점에 비슷하게 도착을 했어요. 네.
우와, 한희준이 먼저 들어왔습니다.
31초 36을 기록하면서 먼저 터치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약간씩 이 연령대가 올라가면서 속도가 느려지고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지금 이 선수들이 50대인 걸 감안하면 엄청난 경기력입니다.
네, 50m를 30초대 돌파하는 거는 사실 대단한 기록이죠.
그렇죠. 자, 한희준 선수가 1위, 윤대성이 2위를 기록했습니다. 31초대의 기록.
네, 그리고 송성준 선수는 33초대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남자 4부 이제 두 번째 조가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모든 선수가 출전을 했네요.
네,
가득 찬 수영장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조 출발했습니다.
스타트 반응 속도는 8번 레인이 빨랐고요.
네.
5번 레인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8번 레인과 5번 레인의 싸움이 치열한데요. 나머지 선수들도 지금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일단은 8번 레인이 가장 앞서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1번 레인도 심상치 않아요. 8레인의 정혜영, 2레인의 이대균.
그리고 5번 레인까지 이 선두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치열한 레이스. 기록은 어떻게 나올지. 자, 8번 레인 들어옵니다. 31초 14.
31초 14. 31초 14를 기록하게 되면서 전체 1위로 올라서게 됐고요.
그렇습니다. 자, 이러면 거의 뭐 차이가 없긴 해.
네.
마음이 참 착잡할 수도 있겠습니다.
아, 31초 어떻게 하지? 이런 생각이 들지 않을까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자, 정혜영 선수 레인 김상훈, 2레인 김회동, 3레인 김용남, 4레인 김기환, 5레인 김길종, 6레인 윤철호, 7레인 강경택, 8레인의 신명호 선수입니다.
현재 7번 레인은 비어 있고요. 4번 레인도 비어 있습니다.
네. 신명호 선수 이름이 되게 반갑네요.
아, 네.
<laughs> 놔둬야 하는 선수죠.
신명호는 놔두라고.
그렇죠.
네.
자, 보겠습니다. 6명의 선수들 역경을 펼칩니다.
일단은 2번 레인 빠르고요. 6번 레인도 올라오고 있는데 2번 레인이 일단은 가장 앞서 있어요.
네. 김회동 선수가 가장 앞서서 25m를 뚫었습니다. 자, 과연 30초 안쪽의 기록이 나올 수 있을지. 아직까지 성인 4부에서 30초 안쪽의 기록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빠르게 갑니다. 김회동입니다.
31초대엔 들어와야 순위권에 들 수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31초! 아, 2초가 넘어갔어요.
아하! 네, 32초 25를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또 밝은 표정으로 본인의 기록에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개인 기록, 기록 경기는 본인과의 싸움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상대와의 경쟁도 중요합니다만 자신의 기록을 깨는 것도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또 연령대별로 경기가 나눠져서 펼쳐지는데 만약에 또 자기 PB를 연령대가 올라가면서 또 깨게 된다면 그것도 정말 대단한 기록이잖아요.
네. 그럼요.
네, 김용남 선수가 1위였습니다.
네.
32초 25. 그러나 전체 순위에선 4위에 있는 모습.
정혜영 선수가 31초 14의 기록으로 1위를 차지하게 됐고요.
네,
31초를 기록한 3명의 선수가 1, 2, 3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성인 4부 경기 끝이 났고요. 성인 5부에 3명의 선수들이 출전하고 있는 50m 경기입니다.
스타트 좋아요. 구자백 선수.
노일섭, 구자백, 임순범 선수입니다.
구자백 선수는 직전 경기에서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유형도 압도적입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아, 구자백 엄청납니다.
이 페이스라면 30초대 초반이 나오지 않을까 보여지고요.
배영에서는 경쟁자 없이 2위를 차지했던 노일섭 선수인데 지금은 2위에 처져 있습니다. 구자백의 자유형 엄청납니다.
네. 네.
구자백 30초 79입니다.
대단한 기록입니다.
경기장에서도 박수가 터져나옵니다.
남자 3부와 견주어도 비슷한 기록이고요.
네,
남자 4부의 1위보다 앞선 기록입니다.
그렇습니다. 3부에서도 상위권 기록, 4부에서는 2위 기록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아, 대단한 기록을 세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구자백 선수. 그리고 이 세 명의 선수들은 모두 메달을 가져가겠습니다.
네.
구자백, 임순범, 노일섭 순이었습니다. 이제 남자 50m 자유형 경기가 모두 끝이 났고요.